해리단길입니다. 오전인 아홉 시인데요. 제 출근길에 들렸습니다. 좋은 매물이 있어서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죠. 다들 이제 장사 준비가 아침에 한창입니다. 점심때부터 여기가 많이 활성화되거든요. 해리단길이요. 저 앞에 신축한 유리 건물 보이시죠? 정말 땅이 작거든요. 땅 크기 한번 볼게요. 저 앞에 유리로 된 작은 건물 보이시죠? 이게 유월 달에, 이십사 년 유월 달, 약 일 년 전에 매매가 됐고요. 지금 신축을 했어요. 최근에 이제 공사 끝났는데 토지 열세 평에 저렇게 지어놨어요. 열세 평에도 이 층 건물 저렇게 들어섭니다. 근데 여기는 이 건물주가 지은 이유가 위치가 너무 좋아요. 이 담벼락이 무너질 거예요. 아직 언젠지 모르겠지만 무너지긴 무너집니다. 이렇게 되면 요 앞에 어, 해운대 역사 폐철해가지고요. 여기가 연남동처럼 철도길이 공원이 될 거예요. 그럼 공원 바로 앞에 있는, 어, 건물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는 되게 소품샵이나 뭐 테이크아웃 커피숍 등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인기가 나중에 상당히 좋아질 임차가 귀한 곳에 먼저 선점하신 것 같아요. 육억이었습니다. 어, 작년에 거래됐고요. 열세 평 토지에 이렇게 지으셨어요. 오늘의 매물은요. 지금 집이 일, 이, 삼 세 개 보이시죠? 저기서 제일 안쪽 집입니다. 제가 순서를 잴게요. 안쪽 집 일, 중간 집 이, 바깥집 삼. 요 삼 번이요. 수수하지만 굉장히라고 되게, 어, 맛집입니다. 유명한 가게인데요. 이 수수갱이 삼천만 원 초반대 거래가 됐어요. 오늘의 매물은 조금 더 안쪽에 있는 이 건물, 일 번 건물 이천만 원 초반대입니다. 어, 매매가 십이억 삼천인데요. 감평은 십삼억 얼마가 나왔어요. 어, 자기 자본이 그래도 많이 안 들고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데요. 저 건물 실사용하실 대표님들 계시면 강력 추천해드려요. 앞에 주차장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지어져서 막힐 겁니다. 막히는 건 알고 들어가셔야 되고요. 그래도 이 건물이 지어질 때 좀 들어서서 지어져야 되거든요. 건물이 다 이 땅을 다 포함해서 안 줄 수는 없어요. 어, 그래도 뒷건물은 음, 좀 막힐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금 가격 자체가, 어, 해리단길에서 이 위치에 보기 드문 이천만 원 초반대, 어, 가격입니다. 제가 한창 안쪽 집 중개할 때 설명해 드리죠. 요 도로상 잘 파악해라. 요 도로는요, 어, 대지는 아니에요. 도로예요. 도로. 요 도로인데 사도예요. 주인이 국가가 아니라 타인의 소유인데요. 국가 소유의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제약은 있을 수 있습니다. 그거는 전화 문의하시면 상세하게 알려드리고요. 바로 저 파란 집, 파란 집입니다. 이 층 건물 너무 이쁘게 앉아 있는데요. 대지 오십사 평에 연면적 오십 평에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지어진 건물입니다. 요 수수갱 너무 장사 잘 된다고 말씀드렸죠? 삼천만 원 초반대에 작년에 거래가 됐고요. 바로 요 집입니다. 건물 베이스 상당히 좋아요.
실제 장사하실 사장님들 계시면 제가 요 매물 가장 소액에 투자하셔가지고 어떻게 꾸밀 수 있는지 같이 상담해 드릴게요. 요 앞에 건물은 들어설 겁니다. 그래도 이 땅을 다 차지하고 짓진 않기 때문에 이까지 안 될 거예요. 좀 들어서 가지고 지어야 되기 여기 공간이 나올 거예요. 저는 이 매물 가격 가성비 있어서 추천해 드렸습니다. 이천만 원 초반에 안쪽 집. 네, 여기 골목 안쪽에 위치한 소수갱도 너무 장사가 잘 되고 있습니다. 궁금하신 분 돈 되는 부동산 전화 주세요.